에어컨 매립 배관 수리를 전문으로 하는 유진공조입니다. 에어컨 매립 배관이라는 것은 건설사에서 설치를 위한 설비 배관을 매설해 놓은 것으로 10년도 넘게 매설되어 온 설비 배관이지만 아직까지 냉온수 배관과 난방 배관처럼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문제의 경험과 후기가 흔하지 않는 편이지요. 하지만 지금도 어느 세대는 단순한 동배관의 손상으로 수리가 필요하거나 가스가 빠지는 누설 증상으로 에어컨의 정상 가동이 안되고 어느 세대는 에어컨 매립 배관이 땅속 눈으로 확인되지도 않는 곳에 동배관이 꺾여 있어 에어컨을 설치 못하는 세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이라면 매립배관 유지보수를 전문으로 하는 곳에서 이러한 상황을 상담하시고 수리나 교체 등으로 복구를 하셔야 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상황 중 실외기실 화재로 인해 에어컨 매립배관 수리가 필요한 세대의 공사를 진행한 내용으로 포스팅을 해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설치하시고 몇 해를 이상 없이 사용하신 상태에서 실외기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화재는 발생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다행히도 실외기실이 외부에 있어 내부까지 어이지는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현장에서도 한참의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작업 진행 사항을 충분히 설명드린 후 복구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오늘의 포스팅 현장은 이러한 상황에 어떻게 복구가 이루어지는지를 담은 내용과 이러한 상황이 발생되지 않으려면 어떤 점을 주의를 해야 하는지 참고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어컨 매립 배관의 화재로 인해 피해를 본 상황을 복구하는 방법은 부분적인 수리와 교체로 진행이 되는데요. 수리는 피해 위치의 하단부를 파쇄의 피해 범위가 수리의 기준에 적합할 때 수리로 이루어집니다. 수리로 해결이 되겠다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수리 후 문제 발생 가능성이 없는 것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현장 사진으로 먼저 피해 범위를 확인하고 현장에서 실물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전체적인 매립 배관을 새로이 구성해야 하는지 수리로 해도 문제의 발생 가능성이 없다 판단이 되는 부분은 수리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에 현 업체는 견적을 고객님과 상담 후 두 가지 예시로 발송해드리는데요. 화재 복구 작업 시 보험의 서류 또한 진행되어야 하고 처음엔 견적으로 공사 후엔 상세 내역과 같은 세부 자료를 첨부하는 것이 화재 수리 작업의 마무리입니다. 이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화재가 발생한 위치의 하단부 벽체를 파쇄해 피복이 벗겨져 구리선만 보이는 전선의 상태를 보고 화재를 진압하면서 사용했던 여러가지 동배관에 영향을 줄 수분이나 소화기 가루 등도 CD관에 유입이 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현 세대는 전선의 손상이 많이 보이고 CD관 내부에 물이 확인되는 등의 여러가지 이유로 전체적으로 새로이 구성하는 작업을 견적사항대로 진행을 합니다. 먼저 동배관과 전선을 인출하면 이렇게 냉매 배관 결로를 방지해주는 보온재가 남게 되는데요. 이 보온재는 이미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고 보온재를 빼내어 보면 물이 뚝뚝 떨어지는 세대도 많이 있지요. 보온재를 빼내면 매립 배관을 감싸고 있던 공CD관이 남게 되고 이 공CD관을 세정하는 작업을 화재 복구 시 필요한 중요 작업 중 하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리로 진행이 될 때도 배관 내부를 세정하는 작업과 CD관을 세정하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 후에는 다시 보온재에 쌓인 동배관을 실내부터 실외까지 진입시키는 작업이 어이지지요. 이지요.